잉크젯복합기 중에서도 뛰어난 성능과 경제성을 동시에 갖춘 캐논 지이구일공 피아이엑스엠에이는 사무실이나 가정에서 최고의 선택이 될 제품입니다. 컬러 인쇄와 복사, 스캔 기능이 모두 탑재되어 있어 다양한 업무를 손쉽게 처리할 수 있으며 분리형 사색 잉크 시스템으로 비용 효율적이고 유지관리가 간편합니다.
Artlist dot i o.
빠른 흑백 인쇄 속도 십육 점 사 피피엠와 선명한 일이공공 디피아이 스캔 해상도를 자랑하며 사팔공공 디피아이의 인쇄 해상도로 사진이나 문서 모두 뛰어난 품질을 제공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엘씨디와 유에스비 단자가 있어 사용이 간편하며 저소음 사십육 데시벨과 낮은 소비 전력 나인 더블유로 환경 친화적입니다. 고객들은 무한 잉크 시스템 덕분에 잉크 교체 걱정 없이 오랫동안 사용 가능하다는 점에 매우 만족하며 경제적이면서도 신뢰할 수 있는 프린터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뛰어난 가성비와 우수한 성능으로 가정과 사무용 모두에 최적화된 선택입니다.
Artlist dot i o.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